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은부산역 저희 승무원고객 편안히 여행수있 그러면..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Welcome aboard the KTX bound for Busan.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 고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ジャンジャンジうンジャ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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は,ここ <air> はお客様に便利で快適なご旅行を提供するために努めております。 Yes, <laughs> I 우리열차는 잠시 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 영등포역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반이 좌석에 앉아계신 승객께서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잠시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열차는 잠시 후 수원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이머스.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주차는 잠시 후 수원역에 도착합니다. 수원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왼쪽 가리좌석에 앉아계신 승객께서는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잠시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